대림절의 깊은 묵상. 12월 18일 주일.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는 예배자. 시편 130편의 말씀입니다. 본문 1절에서는 거센 파도에 삼켜져 허우적거리는 예배자가 희망의 원천이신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예배자는 삶을 송두리째 뒤흔드는 위기로 끝없이 추락하는 영혼을 향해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라며 마음과 시선이 하나님을 향할 것을 촉구합니다. 환난이 삶을 엄습하고 위기를 타개할 일말의 희망도 없는 상황에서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기도에 응답해 주신다는 확신을 갖고 살아가는 것이 예배자의 삶의 자세입니다. 우리의 희망의 원천은 사유하심이 주께 있다는 진리를 깨닫는 데 있습니다. 시편 기자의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라는 고백이야말로 영혼이 소생할 수 있는 비결입니다. 기도의 응답을 기다리는 예배자는 조급해하지 않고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라며 인고의 세월을 감내하고 하나님의 말씀에서 생명의 진리를 찾고 깨달아 온몸으로 실천합니다. 대림절 마지막 주일입니다. 조금만 기다리면 어둠이 지나고 빛이 비칠 것입니다. 어둠으로 가득 찬 삶에 빛이신 주님이 오십니다. 주님에게 소망을 두고 응답을 기다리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평안한 쉼과 영생을 주시는 예수님의 오심을 간절히 기다리시오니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